두 지점 A, B 사이를 자전거로 왕복한대요. 갈 때는 시속 몇 킬로미터? 20km. 올 때는 시속 몇 킬로미터?
20km, 15km.
15km를 달렸더니 올 때는 갈 때보다 20분이 어떻게?
15km.
더
더
더
걸렸다.
걸렸다.
걸렸다. 더 걸렸다. 갑자기 킬로미터, 킬로미터라고 나왔는데 여기 지금 뭐라고 나왔어? 분 나왔지?
분.
시간으로 고쳐주는 게 좋겠지.
네.
몇 시간?
3분의 1.
3분의 1 시간, 60분의 20이니까. 3분의 1 시간이 더 걸렸다. 이해가?
네.
그림 그려볼게요. 잘 봐. 어려운 거 아니야. 이런 거 나오면 애들 어려워하는데 어려운 거 하나도 아니야. A하고 B가 있죠?
네.
맞아요, 안 맞아요? 갈 때는 시속 몇 킬로미터라 그랬어?
20km hour.
20km per hour라고 그랬고, 올 때는 시속 몇 킬로미터라 그랬어?
15km per
15km.
15km per hour 이렇게 달린 거야.
hour.
같은 거리를 왕복한 거지.
네.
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맞아요.
거리를 뭐라고 할까?
X.
X.
그렇지. 미지수 x라고 딱 잡으면 x 킬로미터죠?
네.
네.
여기서 내가 알려주는 힌트 보세요. 20분 더 걸렸다는 건 일종의 차지, 차. 차. 수학에서 차는 뭡니까?
뺀.
네.
빼는 거죠. 큰 거에서 작은 거.
네.
자, 그래서 내가 여기서 알려주는 힌트가 뭐냐면 더덜차라는 거예요. 더덜차. 더덜차. 거리 차이가 나기도 하고 시간 차이가 나기도 하고 속력 차이가 나기도 해. 어쨌든 그렇게 뭐가 날 때? 차가 나올 때 더 걸린 거에서 덜 걸린 거를 빼주라 이거야. 그래서 더덜차라고 얘기해. 여기까지 이해 갔어?
아, 네.
20분 차이가 있는 거지.
네.
자, 속력이 빠른 놈이 더 오래 달렸을까? 속력이 느린 놈이 더 오래 달렸을까?
느린 놈이 더
네.
느린 놈이 더 오래 달렸겠지? 맞아, 안 맞아?
맞아.
그럼 누구 시간에서 누구 시간 빼주면 될까?
느리게 달린 시간에서
네.
갈 때 시간에서 올 때 시간에서 빼는 게 나을까?
빨리 달린 시간.
올 때 시간에서 갈 때 시간 빼는 게 나을까? 얘가 더 오래 걸렸어.
올 때 시간에서.
올 때가
그렇지. 얘가 더 오래 걸렸지. 얘가 더지?
네.
얘는 뭐야? 얘가 덜이지.
덜.
덜.
얘가?
네.
그럼 더덜차니까 저 20분이라고 하는 3분의 1 시간은 어떻게 나온 거랑 똑같아?
네. 마.
3분의 1 시간은 어떻게 나온 거랑 똑같아? 더 걸린 시간에서 덜 걸린 시간 빼면 되겠죠?
더 시간.
네.
더 걸린 시간이 얼마야? 더 걸린 시간이 얼마야? 시간이 얼마야? 15.
15분의 X.
그렇지, 그렇지. 저렇게 나와야 된다고 성훈아.
마이너스 양.
15분의 x, 속력분의 거리.
네.
그 다음 마이너스 얼마?
20분의 X.
분의
20분의 x. 그렇지. 뭔 요령인지 알겠어?
네.
네.
차이가 날 때는 뭘 이용해봐라?
더
더덜 차.
여덟.
얼마 곱해주고 시작하면 돼?
20, 2, 3, 4.
30 곱해주고 시작하면 돼.
네.
이해가?
네, 4, 4.
네.